아니, 근데 저는 딱 그 저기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요.
네.
그다음에 그 전기 후라이팬을 딱 놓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여기에 재료 넣고 기름 넣고 딱 앉아서 이렇게 착 하면 제일 편해요.
아, 맞아요.
만들어주신 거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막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 좀 나눠가면서 가족들하고.
뭐 뜨거울 때 먹어가면서.
예. 자, 다른 팀들도 아주 지금, 네, 재빠르게 지금 따라잡고 있고요.
네.
역시 그 농넌 씨가 포함되어 있는 베트남 팀이 가장 빨리 따라가고, 자, 김진 작가님 쪽이 예, 아직까지 꽂지도 못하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자, 여기는 지글지글. 예.
자, 이제 굽기 들어갑니다.
예.
요 구울 때 혹시 뭐 주의해야 될 점이 있나요?
너무 막 뒤척뒤척 하면 안 돼요. 다 잘라져서 나가버려요.
아, 그 포인트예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중요한 포인트예요.
맞아요.
맞아요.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네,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진득하게 기다려야죠. 이제,
아우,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
이야,
색깔이 점점 더 예뻐지네.
예.
제대로네요, 아주.
네.
자, 어떻게 TTC 어떻습니까? 뭐 잘 되고 있어요? 어려운 점 없습니까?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모양 좋아요.
내 모양이
예, 멀리서
예.
아주 정갈하게 되어
봅니다만.
이거보다 난데요?
있는데요. 아주 훨씬 예쁜데.
<laughs> 이거보다, 예.
훨씬 프로.
계속 막 이렇게 함부로 하고 있어요.
역시 프로.
요즘 서운해하시는 거 보세요.
다르세요.
예.
근데 장관님도 인정하셨어.
아, 좋은데요. 냄새.
네.
근데 약간 저기다.
좋습니다. 자, 김진 작가님 아직 안 꽂으셨어요? 오늘 중으로 꽂아야 돼요. 다른 팀 지금 막 굽고 난리 났습니다.
긴 접시로 해야지.
이거 약간 걸쳐서.
좋아요.
네.
약간씩 겹쳐서.
걸쳐서. 오.
그렇죠.
와.
아,
감각도 있으세요?
예쁘다.
네.
가루로.
요 마지막 요 작업은 뭡니까? 조윤선 장관님?
아, 고명을 잣가루로
네, 네.
예, 예.
해가지고, 이 고명이 뭐냐면 이거는 아무도 손을 안 댄 새 음식이에요 라는
예.
알고 계시네요.
거예요.
알고 계시네요. 아무도 손을 안 댔다는.
그래서
아, 그런
네.
그런
의미예요?
그
의미예요.
네.
그래서 떡국이랑 뭐 이런 데 이제 고명 얹어주잖아요.
의미군요. 아하.
아, 그래서 그렇게 올리는구나.
새 음식이고 한 번 먹었던 게 아니라는.
아, 저 몰랐어요.
네.
아, 요리 연구가 입장에서 보실 때 이 둘째 며느리표 오색산적 어떻게 보십니까?
오.
네.
일단은요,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예.
맞아.
어떻게 찍어낸 공장 제품 같지가 않고, 정말 먹음직스럽게 약간 투박투박하면서.
예.
네, 칭찬이죠.
칭찬이시죠, 지금? 네, 네, 네.
아, 저는 그런 정형화된 음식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정말로 안 좋아하는데요.
그림 같은.
그리고 이게 성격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주 시원시원하시죠?
그렇죠. 저는 좀 약간 성질 급해가지고 <laughs> 대강대강.
그죠? 시원시원하신. 네.
보다 풍성한 한가위 상차림을 위한 알록달록 둘째 며느리표 오색산적 완성!